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제 정확히 사흘 남았군요. 어제부터는 사전투표도 시작되었고 또 지지율 조사도 공표되지 못하니 이제 남은 이 깜깜한 사흘, 이 사흘간의 침묵을 후보들은 모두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심정으로 보내고 있을까요? 저는 점쟁이가 아니라서 딱히 누가 이기고 질지, 또 이기는 자는 얼마쯤 이기고 또 지는 자는 얼마쯤 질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, 그러나 이기게 될 자 또는 지게 될 자들이 향후 처하게 될 입지와 그리고 나아가서 그들이 곧 한국 정치에서 봉착하게 될 봉변 같은 것 또는 행운 같은 것, 이런 것들은 제 나름대로 조금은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아마 지금쯤 여유작작하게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회심에 젖어 있을 사람은 어제인가요? 마지막으로 공표된 여론조사에서 그야말로 오차범위 밖에서 아주 더블 스코어로 이기고 있는 사람들이겠죠? 안철수 대표님 60% 돌파하고 있고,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도 역시 50%를 돌파하고 있고, 그러니까 이 두 분은 아마 틀림없이 여유작작할 것입니다. 그리고 상대 후보보다 최소한 10% 이상씩 이기고 있는 후보들도 그런대로 여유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모르죠. 민심이라는 것이 어떻게 요동칠지 말입니다. 그래서 선거란 그야말로 갈 때까지 다 가봐야 하는 법이고, 투표함을 열기 전까지는 아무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10%씩 더 높게 지지율 조사가 나와도 함부로 고개를 쳐들 수가 없는데, 만약 초박빙이라면 얼마나 긴장하겠습니까? 그런데 초박빙을 넘어서 만약 그 지지율이 엎치락 뒤치락 해보십시오. 어제는 올라갔다가 오늘은 내려갔다 하면서 도저히 우열이 가려지지 않을 경우, 그런 후보들은 이제 남은 이 사흘 동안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서 그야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전력 투구를 할 것이겠습니까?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후보들 모두 누구인지 잘 아시죠? 다름 아닌 인천 계양에서 출마하고 있는 이재명과 윤형선, 그리고 경기도의 김은혜와 김동연, 이분들 아닙니까? 그리고 이분들과 함께 거의 자기의 정치 생명까지도 걸고 있는 또 한 사람의 후보는 아니지만 후보 당사자보다도 더 긴장하고 더 초조하고 그야말로 마음이 빠직빠직 타고 있을 자, 그가 누구라고 생각되십니까? 바로 이준석이죠. 이 친구 아마 속으로는 이러고 있을 거예요. 경기도에서 김은혜가 이겨봐야 그 공로는 안철수 공로가 될 것이고, 지면 모조리 다 이준석 자기가 뒤집어쓰게 생겼다고 말입니다. 아닙니까? 저는 정말 어제까지도 계속 이 경기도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한 강용석과 김은혜의 단일화가 될 줄 알았어요. 설마니 안철수 대표님께서 이들들이 끝까지 단일화하지 않고 각자 출마하여 표가 분산되는 것을 두고 볼 것인가 믿고 싶지 않아서 했죠.
그런데 와, 진짜로 두고 보고 계시잖아요? 물론 물밑에서는 뭔가 꼭 무슨 작업도 하셨을 것이라고 봅니다마는, 그러나 윤핵관들도 아마 김은혜가 강용석과의 단일화를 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모양입니다. 오히려 단일화를 했을 경우 강용석의 그 가로세로연구소 이미지 때문에 득보다는 오히려 실이 더 크다고 판단하는 모양이겠죠. 그렇지만 이게 바로 큰 실책인 겁니다. 김영삼이 노태우와도 손잡고 3당 합당을 추진했고 김대중도 김종필과 손잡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 두 분 모두 성공할 수 있었잖아요. 하물며 강용석이야말로 진짜 보수 아닙니까? 강용석을 지지하고 있는 유권자들은 모두가 보수파들인데 왜 강용석과 손잡음으로써 강용석을 지지하고 있는 다문 1만 표 또는 다문 1천 표라도 좋죠. 그 표를 가져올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만약 김동연과 한 1,000표층 차이로 졌다고 가정합시다. 그 책임 누가 집니까? 강용석과의 단일화를 그야말로 결사항전하듯이 가로막은 자가 누구죠? 그러니 이준석은 지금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? 김은혜가 이기면 그 공로는 모두 김은혜와 러닝메이트로 함께 뛴 안철수에게로 돌아갈 것이고, 김은혜가 지게 되면 그 죄는 오롯이 이준석이 혼자 덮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어디 경기도뿐입니까? 인천 계양에서도 또 마찬가지죠. 계양에서 이재명과 붙고 있는 윤형선의 그 선거운동원 등록까지 하고 나선 이준석이 윤형선이 이름이 새겨진 옷까지 입고 그야말로 윤형선 못지않게 전력 투구하고 있는 이준석의 속심은 또 무엇일까요? 물론 윤형선이 정말 야권의 대권주자인 이재명을 이겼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준석은 계양에서 이재명을 이긴 것은 윤형선이 아닌 바로 자기 이준석이 이긴 것이라는 그런 착각 속에 빠지게 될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봐라, 당초 윤희숙이 여기다가 자기를 자기 공천시켜달라고 나섰지만 내가 그걸 가로막았고 대신 계양의 본지 토박인 윤형선을 공천했기 때문에 이재명을 이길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. 거기다 이준석이 아주 뛰어난 그 장기 하나 있잖아요. 거의 스토커나 다를 바 없이 악착같이 상대방이 뒷구녕을 뒤지면서 오물 휘뿌리게 하는 그 작전이 걸려들어 이재명이 솔직히 골머리를 많이 앓고 있죠. 그래서 자, 윤형선이 만약 이기면 그건 이준석이 공로가 적지 않다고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또 얼마든지 이준석은 이걸 자신의 공로로 자랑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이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. 그래서 만약 김은혜가 경기도에서 져도 윤형선이 인천 계양에서 이재명을 이기면 이준석은 김은혜의 강용석 단일화를 결사적으로 막아나선 죄에서 얼마쯤 속죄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여러분들, 과연 이재명이 인천 계양에서 윤형선에게 질까요? 윤형선 플러스 이준석까지 해서 둘이서 함께 이재명과 2대1로 겨뤘다고 칩시다. 이길 것 같습니까? 저희 대답은 정말 죄송스럽게도 아니올시다입니다. 한마디로 하면 대선 후보의 지지율이라는 것은 이건 그냥 어느 한 지역 또는 어느 한 동네의 유권자들 상대로 하는 그런 지지율이 아닙니다. 이건 굉장하게 크고 엄청나게 무서운 지지율입니다. 꼭 마치도 분당갑에서 김병관이 대선 주자급이 안철수에게 전혀 비교가 되지 않듯이 말입니다. 이제 사흘 뒤 투표함을 열고 나면 틀림없이 안철수와 붙은 김병관은 물론이고 이재명과 붙은 윤형선도 아마 거의 뼈도 추리지 못할 상황으로 차이가 나 있을 것입니다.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재명은 그것이 압승이건 아니면 신승이건 상관없이 결국 국회의원이라는 방탄옷을 입게 될 것이고, 안철수 대표님 또한 이번에까지 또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이제는 삼선 중진으로서 거꾸로 마삼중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이준석으로부터 국힘을 접수받게 될 것입니다. 이준석은 이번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바로 아웃입니다. 오늘 아침에 방금 나온 기사들을 보십시오. 이준석은 성상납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금품수수까지, 그리고 공소시효도 아직 만료된 거 아니에요. 원내대표 권성동은 이준석의 성상납은 사생활이라 나는 모른다 하고, 또 최고위원 정미경은 어제 방송 나서 뭐라고 하느냐면 공소시효가 다 끝났으니 아무 일 없다고. 이건 그야말로 이제는 집권여당이 된 이런 공당의 최고위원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인가요? 만약 정미경이 말대로라면 그럼 사람 죽인 살인범도 여기저기로 도망다니면서 공소시효가 끝날 때까지 붙잡히지 않으면 나중에 공소시효가 끝난 뒤에는 이 집권여당의 당대표가 되어도 괜찮다는 소리잖아요. 꼭 같은 소리죠. 성상납, 금품수수, 그리고 증거인멸. 이 증거인멸은 바로 최근까지 시도되었던 일 아니고 뭡니까? 그래, 좋아요. 앞에서는 권성동의 말처럼 사생활이라 치고, 이번에는 또 정미경의 말처럼 공소시효가 다 지났으니 별 문제 없다 치고, 대한민국 보수파 국민들이 과연 이런 자를 이대로 계속 이 집권여당의 당대표로 둬둘 것 같습니까? 이미 이 자의 정치 생명은 그 성상납 증거인멸 조사가 들통이 났던 날로부터 시한부 생명이 되어버렸으며 그 카운트다운이 지금 눈앞까지 와버린 것입니다. 6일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그 결과와 상관없이 집권여당은 반드시 이 성상납 당대표를 제거하게 될 것입니다. 거기다 더해서 정말 만에 하나라도 이재명이 인천 계양에서 윤형선 이기고 김은혜가 경기도에서 강용석이 잠식해버린 표만큼 김동연에게 지게 되면 이준석은 바로 그날로 거리바닥에 쥐가 되어버릴 것입니다. 모든 보수파 진영의 국민들이 이 이준석을 아주 때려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. 죄명 또한 간단하죠. 인천 계양으로 나가려고 했던 윤희석을 컷오프한 죄, 또 김은혜와 강용석의 단일화를 자기의 성상납을 폭로한 강용석과의 그 사감 때문에 결사적으로 강용석의 입당을 가로막고 나아가서 단일화까지 파괴한 죄, 그래서 인천 계양을 잃고 경기도까지 잃게 되었다면 이준석은 한마디로 역적이 되는 거죠. 자고로부터 역적은 목이 달리는 법 아닙니까? 보수파 국민들은 틀림없이 조기전대를 개최하게 될 것이고 윤석열로부터 지시를 받고 있는 윤핵관들이 틀림없이 안철수 대표님을 이 집권여당의 당대표로 선출되게끔 만들 것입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한마디로 하면 사흘 앞으로 다가온 6일 지방선거, 이겨도 웃고 져도 울 일 없는 사람은 유일하게 분당갑에서 출마하신 안철수 대표님 뿐이십니다. 경기도에서 김은혜가 지면 그나마 안철수 덕분에 분당갑이라도 지켜낼 수 있었다는 그 공로를 인정받게 될 것이고, 김은혜가 만약 이기면 그건 전적으로 안철수라는 이 대선 주자급과 러닝메이트한 덕분이 아니고 뭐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기분이 나쁘진 않습니다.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거든요. 이제 우리는 경기도에서 김은혜가 이건 지건 상관없이, 또 그리고 인천 계양에서 이재명이 지건 이건 상관없이 6월 이후부터 곧 탄탄대로가 활짝 열리게 될 안철수 대표님께서 이 윤석열 정부를 뒷받침하게 되는 보수파 집권 여당이 정말 멋있는, 진정으로 진보보수 할 것 없이 모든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는 진정한 국민의 정당으로 거의 환골탈태의 수준으로까지 변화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. 그동안 정말 굳은 날 마른 날 갈 것 없이 항상 안철수 대표님만을 쳐다보면서 그 희노애락을 함께 해왔던 안철수의 지지자들과 안철수를 따르는 중도의 국민들이 이제부터는 정말 웃는 날이 많고 즐거운 날이 많아지게 될 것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는군요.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틀쯤 뒤에 6월 1일 개표가 끝나고 나면 그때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